내 어깨 끝이 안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
아, 제가 춤출 때 왼쪽 방향을 좀 더 많이 쓰거든요.
아, 또 이게 정확하게 맞췄네. 이게 또 댄스가 이것도 추나 봐요?
그쵸? 이렇게 많이.
그쵸? 이게 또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했었죠.
구슬 씨 이러고 있어요.
아! 으아.
이 견갑골 이 아래쪽이요, 이렇게 묶였어요. 그래서 굽었어요, 이만큼이. 이렇게 어깨가.
진짜. 어떡해, 진짜.
어떻게 진짜.
으아.
아니, 폼 롤러나 마사지 볼이나 뭐 해요?
아니요.
그럼 어떻게 풀어요? 스트레칭을 뭘로 해요? 춤추는 사람.
그냥 이렇게 스트레칭.
대충 한다는 건데? 근데 솔직히 아프고 불편한 데가 있어도 아직은 나이를 믿는 거죠. 솔직히 말해보세요.
나이를 믿는다기보다는
금방 회복될 것 같은.
아니 그렇게까지 막 불편하지 않아요.
그럼 병원 진단은 뭐예요?
아, 아, 쌤. 으,
허리가 몇이에요?
허리요? 23, 4 되는 것 같아요.
그래요?
더 얇은가?
더 얇은 것 같은데? 대화의 주제를 딴 데로 돌려야 관리를 잘 받으세요, 다들.
아, 왜 그럴까 내 몸이 정말.
쓴 만큼 풀어주지를 않아서?
그래도 뜨거운 물 담고 막 하거든요.
그건 순간의 근육의 겉에 근육에 좀 이완, 편안함을 주는 거지 진짜 쓴 근육을 풀어주진 못한 거.
아, 아,
어쩌면 이렇게 견갑골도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올까? 제가 그 나이, 저도 한 20살 초반에 관리라는 걸 처음 받아봤거든요.
네.
저는 이제 교수님하고 이제 1대1로 더 수업을 하면서 배웠는데 테크닉을, 저는 심장이 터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받다가 교수님을 주먹으로 쳤어요.
아이고.
근데 그게 처음 근육이 피로를 많은 거를 풀어드리는 게 맞는 건데 내가 처음 느끼는 게 되게 강해요. 처음에 느끼시는 건 어쩔 수 없이.
아, 음,
근데 그때 이 20살, 20대 초반이라 해서 근육에 피로가 없는 건 아니거든요. 몰랐을 뿐이지.
음,
여기 오셨던 분들 20대 후반, 30대 초반, 중반 많으셨는데 그분들 못지않아요. <laughs> 아직 사용한 건 되게 짧은데 시간이.
음,
이 견갑골 요 주변의 근육이 상당히 약하고 연하고 피로를 제일 잘 느끼는 곳이에요.
음.
그래서 많이들 쓰시기도 하지만 많이 망가지기도 해요.
아,
근데 춤추는 게 더 재밌어요? 아니면 연기가 재밌었어요?
이게 매력이 다른 것 같아요.
어떤?
저는 원래 연기할 생각이 없었거든요. 너무 어렸을 때부터 춤만 춰왔기 때문에
음, 음,
그리고 제가 잘 아는 분야고 자신 있는 분야인데 연기는 배워보지도 않고 잘 모르는 분야여서 운 좋게 딱 들어와가지고 했는데 재밌더라고요.
그쵸. 아,
뭔가 나 구슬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되어본다는 게.
음.
그리고 촬영 현장이 일단 너무 재밌고 저는 네, 다들 힘들다고는 하시는데 저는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촬영 현장이요? 아, 뭔가 이렇게 의욕적인 분위기.
네, 그런 게 너무 좋아서.
근데 대사를 외워야 되잖아요.
네.
잘 돼요?
그게 어, 다들 그 많은 걸 어떻게 외우냐 하시는데 그 대사를 외운다기보다는 그 씬별로 상황이 있잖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게. 음. 네, 아, 짧게 짧게.
뭐, 뭔가 엄마랑 싸운다는 상황이라든지, 뭐, 내가 이 친구랑 뭐, 좋아하게 된다는 상황이라든지, 그런 상황들을 외우면은 대사들이 금방금방 외워져요.
음. 즐기는 거네요, 진짜.
네, 네, 재밌어요, 저는.
재밌는 거고. 그럼 이제 연기자로만 활동을 하게도 될 수도 있겠어요?
네, 연기에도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이제 조금씩 뭔가 알아가니까.
지금 구슬 씨랑 소녀주의보 세 분이 다 연기 쪽을 도전하고 있잖아요.
네.
이러다가 소녀주의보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왠지 이상하네. 다들 연기에 재미를 붙이셨네요.
으아.
저 오늘 진짜 힘 많이 빼려고요. 그냥 올려만 놓을게요. 그래도 풀리긴 해요. 이 정도의 근육 상태에는 너무 안 좋아서.
아, 아, 우와.
그래도 아까보다는 사실 목이 제 눈에는 깔끔하게 보이거든요.
아, 정말요.
아픈 만큼 뭔가 효과는 있어야 되잖아요. 얻어가는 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죠? 아깝잖아요.
음.
춤 추실 때, 그 연습할 때만 하고 딱 끝나요? 구슬 씨는 집에 가서 뭐 하는 거 있어요?
아니요.
전혀?
네. 아, 아플 때는 그냥 이런 마사지 기계 있잖아요. 달달달달달달 하는 거.
아.
그걸로 풀어요. 근데 그런 것도 괜찮을까요? 도움이 될까요?
안 하는 것보단 낫겠죠? 뭐든지 해보셔야 될 상황이에요.
음, 음, 아,
지금 몸 상태가. 딱 눈으로 봐도 허리 기립근이 왼쪽이 훨씬 많이 서 있고 바지선 라인이 사실 이렇게 돌아와야 되는데, 네? 이렇게 쪼그라져 있어요. 그러니까 왼쪽에 하지 불안 증후군이 있으시대요.
음, 네.
그게 뭐냐면 움직일 때는 느낌이 없어요. 그 하지 불안증은. 근데 가만히 있을 때, 밤에 특히 잠을 자려고 누웠을 때 그렇게 저리고 통증이 와요. 사실 구슬 씨가 그 증상이 있어요. 심각한 거예요.
음, 맞아요.
근데 이거는 의사 선생님들도 말씀하시기는 약간의 선천성도 있다고 하지만 아직 왜 그런지 정확하게 안 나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예.
그래서 치료 방법이 따로 없어요.
맞아요. 치료 방법이 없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원인이 없는 증상은 솔직히 없다고 보고, 이렇게 하지 쪽, 목의 문제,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구슬 씨의 직업 문제, 예, 그것도 있고, 어렸지만 젊었을 때부터 이제 근육 관리를 조금 소홀하게 한 거, 그런 걸 인해서 피로가 쌓일 때까지 쌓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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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쪼그라들고 왼쪽이 쪼그라들어서 이 오른쪽이 사실 좀 넓어 보이는데요. 이쪽이 맞아요. 이쪽이 잘못됐어요. 이렇게 쪼그라졌어요.
음,
그러니까 좌골 이 뼈 있죠?
네.
이게 조금 제가 갖다만 대도 지금 힘을 주고 계신 게 느껴지세요?
네.
네. 여기가 문제인 거죠. 그리고 허리 기립근부터 서 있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구슬 씨는 항상 집에 가서 허리에 이완을 꼭 시켜주셔야 되고, 폼 롤러로 하시고, 옆에 대퇴사두 옆에랑 햄스트링 있죠.
네. 네. 네.
여기를 꼭 풀어줘야 되는데 약간 안쪽으로 기울면 안 돼.
음, 아, 어우,
바깥쪽으로 눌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우씨, 어떤데?
좀 시원해요.
그렇죠? <laughs> 여기로, 그러니까 내 근육의 결을 알고 내 근육의 뭉친 방향을 알아서 많이 눌러서 이완을 시켜줄게. 마사지 해주면 효과 있죠.
네.
폼 롤러로 이렇게 쭉 지그시 눌러주는 거 엎드리셔서 하셔도 좋고, 이제 이 허리 부분은 누워서.
음,
근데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는 정상처럼 보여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상당히 정상처럼 보이는데 이 왼쪽이 조금 더 끝이 올라와 있어요.
아, 네. 음, 음,
영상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오늘 한번 거울로 가서 봐보세요. 내 어깨 끝이 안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
네. 아, 제가 춤출 때 왼쪽 방향을 좀 더 많이 쓰거든요.
또 이렇게 정확하게 맞췄네요, 제가.
아, 네.
그쵸?
한쪽만 좀 많이 써요.
왼쪽 어깨를 이렇게 이렇게. 진짜 여기만 튀어나와 있고.
여기는 앞, 그러니까 이게 뒤에와 앞에 겨드랑이까지 같이 뭉쳐요.
네.
근데 뒤에는 심해. 근데 앞에는 아직 살아있어. 다행이죠.
가능성이 있네.
가능성이 있죠.
뒤로.
다행이다. 여기 이렇게 부드럽네요. 근데 갈비뼈가 튀어나왔어. 이게 또 댄스가 이것도 추나 봐요?
그쵸. 이렇게 많이 음.
그쵸? 이게 또
아, 튀어나온 편이구나.
다른 사람보다
지사 언니가 갈비뼈 진짜 많이 튀어나와 있는데.
밸런스가 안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뒷담화해도 되나? 응? <laughs>
지사 언니는 약간 이거 문제가 있겠다 싶을 정도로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본인이 구슬 씨가 봐도 그래서 혀 한번 차줬어요?
네, 지사 언니는. 그러진 않았고, 언니 이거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했었죠.
응, 구슬 씨 이러고 있으면서
그죠. 정작 나는 신경 안 써.
<laughs> 나는 이러고 나왔어. 그래서 언니 왜 이래?
어,
비웃었고.
그쵸. 아! 아! 거기 너무 아파요. 아, 아니야, 진짜 너무 아파.
엄살이 많아. 막내죠? 막내야?
막는데 너무 아파. 아, 어떡해.
근데 이게 들어가야 돼. 이렇게.
아.
한 번만 더 하고 끝낼게요. 제가 보통 타월로 쭉 견인을 해드리거든요.
네.
근데 그거 할 단계도 아니에요. 아무한테나 할 수 있는 동작이 아니기 때문에 구슬 씨는 최대한 부드럽게 목에 힘 빼세요.
음.
힘이 잘 안 빠져요.
네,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이거도 습관성이에요. 힘을 주시는 것도.
아,
이거 오른쪽, 아까 이쪽이 더 많이 일자였잖아요.
네. 아,
근데 피부 관리는 잘하나 봐요.
저요? 아니, 저 원래 진짜 심한 여드름 피부였어요.
응? 난 좋아 보여서 물어보는.
안 믿기죠?
네, 안 믿기는데?
그게 아무래도 호르몬 때문에 학교 다닐 때는 엄청 심했는데 이게 그래도 성인 되니까 괜찮아지던데요?
아, 그래요? 잘 이겨내셨군요.
아우. 아, 네.
괜찮으세요? 눈을 떠야 될 텐데 눈을 못 떠.
네.
이제 하체 시작할 거예요.